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다입니다.
안녕하세요, 은하입니다.
오늘은 우리 베렝구어 밥용품 같은 음식용품 소개해줄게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높은 상자에 꽉 채워져 있어요. 그럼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아이클레이인데 요거는 흰색, 초록색, 검정색, 주황색 이렇게 미니 아이클레이 있고요. 아, 그리고 요거는 제가 따로 색깔 만들어둔 아이클레이고, 그리고 요거는 파란색 아이클레이, 요거는 노란색 형광 핑크 있고요. 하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는데 뒤에 있어요. 저 뒤에. 하하. 어디인지 잘 못 찾겠어가지고 그냥 이대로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빈통이고 요거는 아기 이유식, 월해미님 출처 아기 이유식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그냥 애기들 씌워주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분유 만들 때 색깔 내는 건데, 글라스 데코 색깔 내는 건데 이거 진짜 분유 색깔 나요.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걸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통은 약간 애기 음식 같은 거 담아둘 때 쓰고 있고, 지금 부족해가지고 공가족 꼭지는 놔둘 데가 없어서 여기 놔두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그 애기 면봉이 두 종류가 있어요. 이게 두 종류거든요. 이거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고 요거는 나무로 되어 있는 건데, 이거는 약간 여행 갈 때 정도로 쓰고 있고요. 이거는 평상시에 자주 쓰는 그런 면봉입니다. 자, 그리고 또 보여드리자면 여기 티백도 있는데, 그 누구 출처였더라? 아무튼 티백도 있는데 그 무슨 분 출처인지 잘 모르겠고요. 그러면 댓글로 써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주사기인데 스포이드 주사기예요. 다이소에서 구매하였고요. 이것도 아기들 약 같은 거 먹일 때나 유용하게 잘 쓰이고 있어요. 자, 그리고 지퍼백들, 지퍼백들 이렇게 대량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렇게 쌓여 있고요. 그리고 또 보여드리면 각종 도구 같은 거, 애기 밥 만들 때 도구 같은 것도 있고 세공봉도 있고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코콩풀 이거 애기 분유 만들 때 이거 써도 되지만 저는 플라스틱 팩인데 자주 쓰는 편이긴 해요. 그리고 요거 스푼들, 애기들 스푼, 먹일 때 스푼. 그리고 요것은 아기들 그 젖병이나 약 같은 거 먹일 때 쓰고 있고요. 영양제나 아무튼 먹일 때 쓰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요것은 아기들 영양제인데 보여드릴게요. 이거 조금씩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찰랑찰랑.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도 조금 더 있긴 한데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그 젖병이랑 또 이렇게 두 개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그 소스통 젖병도 있긴 한데 그 지금 어딘지 잘 모르겠어갖고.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플레이콘 있어요. 플레이콘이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이제 우리 아기들 음식용품, 밥 먹을 때 용품 약간 그런 걸로 쓰고 있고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아, 그리고 아이클레이는 애기들 그 간식 만들어 주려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진짜 안녕!
안녕!
월해미님 출처 이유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휴지를 찢어주세요. 휴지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물을 뿌려주세요. 부어주세요. 물을 콸콸콸콸 또 부어주시고 손으로 해버렸네. 이거 이유식, 한 개는 이유식 숟가락이고 한 개는 이유식 숟가락이고 두 개는 애기들 이유식 먹을 때 쓰는 스푼이거든요. 그렇게 이렇게 하면 이유식이 금방 완성됩니다. 짠!